네, 더, 네, GTFL은 일 회, 이 회, 삼 회도 역시 진행합니다. 자, 현재 여러분께서는 십육 강 D조 Only Fam과 Sainyong Fam의 매치를 네, 시청하고 계십니다. 현재 삼 대 일로 네, Sainyong Fam이 앞서 나가고 있는 가운데 이번 세트에서 승리하여 사 대 일로 끝낼 수 있을지, 아니면 Only Fam이 승리하면서 승부를 삼 대 이로 추격할 수 있을지 경기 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ause on the street.
자, 이제 반풀 가리개 이제 풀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일단 선수를 거론을 해야 되는데, 네, 일단 피피를 일단 요청을 한, 네, 그런 상황이네요. 잠시만, 이거 자막 이게 아닌데? 저 선수도 이제 로스터 좀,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경기 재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앞서 보신 진영에 한 시 방향 위치하고 있는 네, 빨간, 노란색 저그가 정기만의 진영이고요. 자, 바로 다섯 시 방향에 위치하고 있는 노란색 테란이 네, 커즈 꿀이라는 아이디를 사용하고 있는 김하의 진영입니다. 자, 일단 네, 저기 선수들 이름을 모르기 때문에 제가 일단 로스터를 일단 잠시 보도록 할게요. 손동환, 박상우 됐네요. 네, 바로 일곱 시 반에 위치하고 있는 네, 빨간색 저그가 네, 박상우의 진영이고요. 자, 바로 열한 시 반에 위치하고 있는 네, 그렇죠. 빨간색 테란이 박상우의 팀플레이 파트너 손동환의 진영입니다. 이번 육 세트, 오 세트 우상국에서 과연 양쪽 다 과연 어떤 식의 플레이를 보여주게 될지 네, 경기 네, 계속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 저 손동환님이 그 제 선배예요. 음. 에? 뭐 에이치에스에이치님인가? 아, 그분이면은 네, 그 선배님 맞으실 겁니다. 자, 일단 네, 그렇죠. 일단은 지금 네오테크를 타져나가면서 네, 지금 양쪽 저글링과 와, 드론 견제를 해줘나가면서 피해를 입히고 있는 와, 박상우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글링 두기로 와, 드론 세 개 정도 잡아주는 플레이 굉장히 좋고요. 자, 그러면서 네, 그 이제 이 반면에 손동환은 이제 팩토리 준비를 해주고 있고 와, <laughs> 세개 냠냠 네, 도발을 해주고 있습니다. 박상우. 네, 그러면서 자, 일단 양쪽 테란과는 뭐 팩토리를 건설해줘 나가면서 vulture 생산을 해주고 있는 상황이고, 와, 여기서는 박상우가 계속해서 저글링 견제를 해줘 나가면서 드론 피해를 계속해서 주고 있는 게 지금 현재 기정사실화되고 있-, 기정형실화돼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자, 일단 이 가운데 자, 좋아요. 자, 이런 식으로 또 vulture까지 또 난입을 해줘 나가면서 와, 많은 피해를 네, 입어, 입혀주고 있는 네. 네, 사인용 팸이고요. 사인용 팸은 이런 식으로 와, vulture 견제 해줘 나가면서 상대 뭐 전기만의 그렇죠. 정일문요 또 여-, 이렇게 끊어주고요.
또한 지금 테란 진영 간 저그 간에 뭐 교류가 없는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말이죠. 이런 식으로 상대 테란이 와, 상대 저그 정기만이 재기를 못해주게끔 이렇게 드론 피해를 굉장히 어마어마하게 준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대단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상대가 계속해서 경기를 진행해주고 있는데 있는 가운데 이런 식으로 막 플레이를 계속해서 해줘 나가면서 네, 경기를 진행을 해주고 있는 네, 그런 상황입니다. 네, 정기만 같은 경우에는 말이죠. 어, 일단은 뭐 뮤탈리스크를 가져가 주려고 했었는데 그마저도 여기서 또 실패를 해버렸고, 아, 또 여기서 또 벌처가 또 잡혀버렸어요. 와, 박상우 이런 식으로 상대를 농락하듯이 상대 벌처를 먹방했다고 어, 벌처 냠냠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정기만에 지금 뮤탈리스크가 나왔죠. 뭐합니까? 이미 드론 숫자도 지금 별로 없고, 어, 또 이제 스포가 지금 건설이 돼가고 있는 상황에서 피해를 줄 수가 없거든요. 자, 드론 하나는 얌얌하겠지만, 아, 결국 스포로 인해 뮤탈리스크가 결국 죽고 말았습니다. 와, 이렇게 따지자면 온리팸으로서는 굉장히 짜증날 수밖에 없어요. 테란으로서도 이제 대규모 병력을 뽑아져 나가면서 이제 슬슬 경기를 끝내줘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어, 지금 이렇게 병력 규모를 따지고 보자면 이건 사인용팀이 절대적으로 굉장히 우세합니다. 뮤탈리스크 하나하나씩 뽑았자 뭐합니까? 드론도 지금 없는 상태인데. 자, 그리고 이제 골리앗 병력이 또 등장을 해줘 나가면서 경기를 진행을 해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 결국 그마저도 여기서 정기만의 내 본진 진영까지 여기서 또 털려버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네, 뭐 결국 뭐 디키를 통해서 뭐 정리난이까지도 시도를 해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긴 하지만, 지금 이렇게 경기가 진행이 돼가고 있는 상태라면요, 저그를 끝내준다고 해도 테란이 이 상황, 이제 앞으로의 상황을 얼마만큼이나 잘 모면을 해주냐가 중요해요. 저그를 끝내준다고 쳐도 앞으로 이제 일 대일 상황으로서 테란 간의 싸움을 어떻게 잘 결정을 했느냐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정기만은 네, 자신의 본진이라도 없으니, 자신의 드론이라도 없으니 일단 뮤탈리스크 그나마 남아있는 드론으로 생산한 뮤탈리스크로 와, 드론을 일단 계속해서 잡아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식으로 드론도 잡아주고, 그리고 또 적으로서는 이제 자원이 없으니까 이제 못 나가게 이제 막아주고, 이러는 게 굉장히 좋거든요. 자, 일단 병력이 많은 쪽은 네, 사인용인 것 같은데, 여기서 온리팸이 좀 병력 규모가 좀 있거든요. 병력 규모가 좀 있기 때문에 저 뒤쪽에서 그 견제를 해주려고 했었던 골리앗 병력까지도 다시 한번 학살해준다면 막을지는 모르겠지만, 병력 규모 면에서는 역시나도 사인용이 굉장히 어, 많은 상황이에요.
와, 결국 지금 상황이 일 대 일로 또다시 한번 편해버리게 되었습니다. 지금 골리앗 규모와 지금 병력 규모로 따지자면요, 지금 사인용팸이 굉장히 우세해요. 온리팸으로서는 이거를 어떻게든 뚫으면서 어, 자신도 센터로 진출해야 돼요. 센터로 진출하면서 테란 간에 이제 일 대일 대치전을, 대치 규모를 이제 만들어줘야 되는데, 이제 그마저도 굉장히 힘들다는 거죠. 네, 적으로서는 이제 저글링과 드론을 생산할 돈이, 네, 있긴 하네요. 있긴 한데 뮤탈리스크로 인해 굉장히 많이 잡혀버렸다 보니까, 아, 이게 드론을 생산해도 뮤탈라한테 잡혀버리면은 이게 끝장이 돼버리는 그런 상황이네요. 자, 이거 드론이라도 굉장히 많이 잡아줘야 되는 게, 다 잡아야 되는 게, 네, 그렇죠. 정기맨은 뮤탈리스크입니다. 자, 그러면서, 자, 일단은 센터 이 입구를 놓고서, 네, 양쪽과 치열한 격전이 일어나고 있는 가운데, 자, 좋아요. 정기만 이런 식으로 들어가고 골리앗이 안 때릴 때를 잘 노려줘 나가면서, 어, 드론을 어떻게 해서 못 지켜주게끔 해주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네, 비록 엘리 당하더라도, 와, 드론을 다 잡고 결국 전사해버리는, 네, 그런 정기만이에요. 자, 다시 한번, 네, 여기서는, 네, 온리팬과, 네, 그렇죠. 사인용팸의 교전이 일어나고 있는 가운데, 아, 역시 골리앗에서는, 골리앗 숫자에서는 역시 밀려버리는, 와, 그런 사인용팸이었기 때문에, 아, 결국 여기서 경기가, 경기 전세가 이렇게 또 변해져버리게 되었습니다. 또 여기서는 말이죠. 아, 결국 앞에까지 헤쳐나가면서 결국 치즈를 받아냅니다. 치즈. 네, 결국 여기서, 와, 사인용팸이 치즈를 받아내면서 사 대 일로 승자전에 진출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